이 제품은 여름 라이딩에 최적화된 나이트 오토바이 장갑입니다. 이 장갑은 남성과 여성 모두에게 적합하며 통기성이 뛰어난 디자인이 특징이에요. 소재는 폴리에스터와 나일론으로 제작되어 가볍고 편안한 착용감을 제공합니다. 특히 풀 핑거 디자인 덕분에 손을 안전하게 보호하면서도 여름철 더위 속에서도 시원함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. 다만 손가락이 두꺼운 분들은 한 사이즈 큰 제품을 추천드립니다. 그리고 스마트폰 사용도 가능하니 라이딩 중에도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는 점이 매력적입니다. 디자인과 색상 또한 세련되어 패션 아이템으로도 손색이 없어요. 전체적으로 기능성과 스타일을 동시에 갖춘 멋진 선택지라고 할 수 있습니다. 궁금하신 분들은 꼭 한번 사용해보세요. 수미의 레트로 추격, 천공 진짜 가죽 오토바이 장갑을 소개해드릴게요. 이 장갑은 여름 모토크로스에 최적화된 통기성이 뛰어난 제품으로 다양한 사이즈와 노란색 옵션이 있어 선택의 폭이 넓습니다. 가장 인상적인 점은 염소 가죽으로 제작되어 부드럽고 편안한 착용감을 제공한다는 것입니다. 그리고 너클 보호와 하드 쉘 보호 덕분에 안전성도 놓치지 않았죠. 터치스크린 민감성 기능이 있어 스마트폰 사용에도 문제가 없어요. 가벼우면서도 내구성이 뛰어난 이 장갑은 봄, 여름, 가을에 모두 활용할 수 있으니 모터사이클 라이딩을 즐기는 분들께 강력 추천합니다. 엠제이모토의 레트로 가죽 오토바이 반손가락 장갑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이 장갑은 통기성이 뛰어나 여름과 봄에 착용하기 정말 좋습니다. 특히 하드 쉘 보호 기능이 있어 안전성을 높여주죠. 그리고 터치스크린 기능 덕분에 스마트폰 사용도 간편하답니다. 다양한 사이즈 엠부터 엑스엑스엘까지와 노란색, 검정색 옵션이 있어 선택의 폭도 넓어요. 이 장갑은 내마모성과 미끄럼 방지 기능이 뛰어나며 관절 보호까지 신경 썼습니다. 오토바이를 즐기는 분들께는 정말 추천할 만한 아이템입니다. 다음 리뷰에서 또 만나요.